이거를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너희 간식 아니야. 너무 앙증맞다. 이걸 서른 개를 샀어요. 어! 반대로 꼽음. 아, <laughs> 다시 왜 해야 돼? 어쩐지 안 들어가더라. 아, 진짜. 정깜시, 정깜시, 뭐한데? 니 뭐한데? 네. 아, 귀여워 죽겠네. 완성! 짠! 이제 이거를 제가 옷을 정리하면서 애들 옷도 뭐 있는지 같이 보여드릴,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 여기에 놔둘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게 좀 더 길 것 같아. 아, 음, 망했네. 이걸 좀 당겨야 되나? 아, 이거 틈이 있어가지고. 짠. 이거는 이번에 지하상가, 서면 지하상가에서 산 꿀벌 옷이에요. 깜식이는 투엑스라지, 깜자는 엑스라지. 이것도 이제 정리를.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옷걸이 이렇게 하니까. 이건 하나 걸고, 깜식이 걸고, 걸고. 짠! 이거는 핸드메이드 옷인데요. 이거 패치는 제가 골랐고, 그 제 친구 중에 강아지 옷 만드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패치를 붙여달라고 했어요. 귀엽죠? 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옷이거든요. 하나에 이천 원. 이천 원. 깜식이는 라지고 깜자는 미디움으로 해서 샀는데 그냥 귀여워서 사봤어요. 여기 옆에 이렇게 드르드르한 것도 있고. 이거는 원피스. 이게 깜식이 거고 이게 깜자 건데, 깜식이 건 너무 많이 입어서 완전 지금 너덜너덜 그 자체. 이거 입으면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개멋대로 제품. 이건 깜식이 건데 이건 쿠팡에서 샀거든요. 여름용 후드인데 근데 등 길이가 깜식이한테 깜식이보다 좀 긴 것 같아요. 조금만 짧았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제품. 짠. 이거는 깜식이 올인원 옷 제품이고요. 이거는 깜자 올인원인데 이렇게 나시로 돼 있는 제품이에요. 둘이 이렇게 커플, 커플로. 이거 운동장 갔을 때 그때 운동장 간 영상에서 입고 나온 옷이에요. 깜식이 옷. 이게 그 애기들, 이 애기들 그 수건 같은, 손수건 같은 좋은 원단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게 여기가 등, 부, 등 부분이거든요. 근데 깜식이가 뚱뚱해가지고 원래 여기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추를 채우는 형식인데 좀 작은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 원단을 덧대서 <laughs> 그냥 티처럼 입어요. 이거는 깜식이 패딩인데 이 패딩을 돈을 좀 주고 샀거든요. 그 서면에 폴리파크에서 샀는데 너무 좋아. 이거 안에 이렇게 담도 들었고 거의 한 이 년을 입은 것 같은데 와, 아직도 짱짱해요. 다음은 이 옷. 이거는 이렇게 된 팔 형식으로 된 옷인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입히는 것보다 이렇게 조끼를 입혀서 입으면 진짜 촌스럽고 귀엽거든요. 이것도 작년 깜식이가 겨울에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것도 안에 이렇게 이게 무슨 재질이지? 이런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깨알 포인트 이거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이거는 이번에 그 친구한테 받은 건데 이것도 이것도 개멋대로 제품인데 너무 귀엽죠? 이게 여름 원단이어가지고 진짜 시원해요. 이거는 깜자가 있는 거거든요. 진짜 소재가 엄청 가벼워요. 이것도, 이거는 꽃무늬? 꽃무늬로 된 옷. 이거랑 이 조끼랑 해도 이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는 깜식이 나시. 이것도 거의 안이 이렇게 비치거든요. 비치는데 이것도 엄청 시원한 소재예요. 여름에 입는 거. 이거는 깜자나시. 그냥 무난하게 가볍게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나시예요. 이거는 우리 이번에 가족사진 찍었을 때 이게 하나에 만 원, 만 오천 원인가? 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해서 사진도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포인트도 돼서 잘 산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쓸 일 있으면 또 쓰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깜식이 겨울 니트. 이렇게 꽈배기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엄청 쫀쫀해서 오래 입을 것 같아요. 깜식이가 이게 체형이 그래서 여기 가슴 부분이 많이 처지는데 이거는 살을 딱 잡아줘요. 원단이 너무 튼튼해가지고.
이것도 개멋대로 제품. 이거는 귀여운 깜식이 나시. 이렇게 장, 튤립? 튤립 모양으로 빨간색 포인트. 다음은 이거는 깜식이 그냥 스트라이프 긴팔 셔츠예요. 거의 어린 애기, 애기가 입어도 되겠어, 사이즈가. 이거는 옛날에 다이소에서 샀는데, 아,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까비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 너무 귀엽죠? 까비야? 여기 봐. 약간 이런 느낌. 지금 싫어 죽는다, 죽어. 빨리 슬슬 가. 그냥 귀엽게 사진 찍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하나에 이천 원인가 천 원인가? 정확한 금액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이거는 쿠팡에서 산 꽃 액세서리인데 이거 깜식이 거거든요. 길이가 이 정도 되는데 느낌. 그냥 이것도 사진 찍으려고 샀어요. 귀엽게. 이거는 깜식이 애기 때 제가 샀었던 건데 진짜 거의 손, 뭐야, 진짜 거의 손바닥만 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무도 입힐 수 없어. 이거는 그냥 보관했나봐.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옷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는 이렇게 놓고. 음, 잘 산 것 같아요. 그동안 옷이 너무 정리가 안 돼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옷걸이 만 원대, 이게 이만 원대 한 삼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음, 정리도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